오늘 이 아침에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으로 구약성경 15면 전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아브람과 롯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장소가 어제와는 바뀌었습니다. 다시 가나안 땅입니다. 어제 본문의 배경은 애굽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하신 땅은 가나안이었는데 그가 왜 애굽에 머무르고 있었습니까? 바로 기근 때문이었습니다. 당장의 그 기근이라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아브라함은 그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자신의 계획을 의지하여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내를 빼앗길 뻔하는 어려움을 당했다가 하나님의 극적인 구조로 애굽을 빠져나오게 되어서 다시 지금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가 머문 곳이 어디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머물렀던 그곳에 다시 장막을 쳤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곳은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곳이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곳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장소로 아브라함이 다시 올라갔다라는 것은 그가 애굽에서 저지른 그 잘못에 대해서 참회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또 자신의 불신에도 불구하고 애굽 땅에서 자신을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자신이 다시 신뢰하겠다라는 그 의지를 지금 보여주면서 처음 제단을 쌓았던 곳에 다시 올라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새로운 마음가짐하고 새로운 출발을 지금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 넘어 산이라고 했죠. 또 다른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돌아올 때 수많은 그 가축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풍족한 목초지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는 목초가 부족했습니다. 목초지가 부족했고, 그래서 아브람과 롯의 그 목자들 간의 다툼이 일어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12장에서는 기근이라는 결핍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문제가 일어났다면, 오늘 본문 13장에서는 반대로 이제 풍요로움이 아브람에게 문제가 지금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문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그 아브라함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죠. 없으면 없는 대로 문제가 되고, 또 반대로 넘쳐도 그 넘침을 감당하지 못해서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상상하기에, 우리는 생각하기에 완벽한 상황이 되면, 최적의 상황이 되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상황, 최고의 상황이 되면 우리는 만족할 것이라고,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완벽한 상황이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오염된 이 세상에 완전함이란 없습니다. 그 완전함이란 우리 머릿속에만, 우리의 기대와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갈 때 아무런 문제가 없기를, 평탄한 인생이기를 우리 바라지만, 그런 내가 조절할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는 완벽한 최적의 상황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 삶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문제를 넘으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의 삶을 인해 찾아온다는 사실을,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냥 문제 속에서, 연이어 오는 문제 속에서 허덕이면서 힘들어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그 문제 자체는 문제가 되지 못합니다. 문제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해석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헤쳐나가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지, 우리의 삶 가운데 연이어 나타나는 그 문제 그 자체는 우리의 삶을 실패로 몰아가지는 못합니다. 문제에 문제가 있는 삶, 우리의 삶이 그랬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삶도 그러했습니다. 그의 삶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문제가 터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12장에서 그가 기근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과 오늘 13장에서 보여주는 그의 문제 해결 방법이 사뭇 다릅니다. 많은 가축을 먹일 목초지가 부족해서 일어난 다툼에서 아브라함이 제시한 문제 해결 방법이 무엇입니까? 8절 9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따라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목초지의 부족으로 인해서 친족끼리 싸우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긴 아브라함이 롯에게 차라리 헤어질 것을 제안을 하게 됩니다. 사실 롯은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의미였을 것입니다. 아들이 없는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조카 이상의 어쩌면 아들 같은 그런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런 아들 같은 조카와 헤어지는 것이 서운했겠지만 아브라함 그것이 문제 해결을 위한 유일한 방법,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땅에 대한 우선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양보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연장자이고 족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자신이 먼저 좋은 땅을 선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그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누가 그것을 아브라함의 욕심이라고 뭐라 할 사람 한 명 없었습니다. 그 이권의 또 다른 당사자인 롯도 삼촌이 헤어질 것을 제안했을 때 자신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리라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좋은 땅을 선택할 것을 양보하는 것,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양보의 개념이 아닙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갈 때 앉아있는 자리, 앉는 자리를 양보하는 것, 마트에서 계산대에 줄 쓸 때 그 자리를 양보하는 것, 그런 수준이 아니죠. 목축하는 사람들에게 이 좋은 땅이라는 것은 오늘날의 땅의 개념하고는 다릅니다. 오늘날에 땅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살아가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가축을 소유한 아브라함에게 이 좋은 땅은 생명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런 풀이 많은 좋은 비옥한 목초지를 양보하는 것은 그가 생명줄을 놓는 것, 살기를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 행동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죠. 12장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기근이 들었을 때 그는 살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팽개치고 애굽으로 달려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그는 살고자 자기 목숨 하나 건지고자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믿음 없고 최소한의 인간적인 도리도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불과 한 장이 바뀌었을 뿐인데 아브라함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서 조카 롯에게 땅의 선택권을 양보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설마 하니 롯이 좋은 선택권을 양보했을 때 롯이 먼저 좋은 땅을 차지하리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었을까요? 예, 아니었습니다. 그도 조카 롯에게 좋은 땅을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면 롯이 좋은 땅을 선점하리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어찌해서 아브라함은 생명줄과 다름없는 그 좋은 땅을 롯에게 양보했던 것일까요? 이런 선택을, 어떻게 보면 무모한 선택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애굽에서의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기근이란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가 낭패를 당했었죠. 자신이 이를 그르쳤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능하신 손으로 아내와 또 자신을 보호하셨던 그 애굽에서의 사건을 그는 기억을 했습니다. 그가 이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인간의 성공과 실패가 자신에게 얼마나 지혜가 있는가에 달려있지 않고 자신에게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이라는 것은 자신이 만들어내고 또 심지어 남의 것을 빼앗아서라도 박박 긁어 모아야지만 내가 복을 소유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지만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이 그 복이라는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많은 가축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 것인데 이 소유하고 있는 많은 가축도 하나님께서 바로를 통해서 아브라함에 거저 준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얻은 과정 가운데 껄끄러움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아내를 사래를 누이라고 속여서 어떻게 보면 대가성으로 받은 그런 선물이었지만 바로가 나중에 사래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낼 때 다시 그 선물도 돌려달라고 요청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가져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러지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가 너그러운 사람이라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움직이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로의 것을 아브라함에게 주셔서 아브라함이 부자가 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스스로의 노력으로 지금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부자가 되게끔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면 당대 최고의 권력자인 그 바로의 것이라도 빼앗아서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눈앞에 이익에 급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설사 조카 롯이 먼저 좋은 땅을 선점하고 자신은 황무지에 머무르게 된다 할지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 황무지에 물을 내고 풀을 자라게 하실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자신이 서 있는 땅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라면 얼마든지 풍요롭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믿었습니다. 어떻게 하실지 방법은 모르지만 마치 바로의 그 집에 재앙을 내리셨던 것처럼 그렇게 초자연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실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이런 애굽에서의 경험으로 그는 좋은 땅을 먼저 차지하고 싶은 그 욕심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 욕심을 버리고 조카 롯에게 땅을 양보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마음이 너그러워서 조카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커서 양보의 미덕을 가져서가 아니라 그가 전에 없었던, 전에는 미처 가지지 못했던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뜻밖의 제안에 롯은 마음속으로 기뻤겠죠. 예의상으로라도 한 번이라도 아닙니다, 삼촌이 먼저 좋은 땅을 선택하십시오라고 양보할 수도 있었을 것인데 그러지 않은 걸 보니까 조카 롯은 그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좋은 땅을 감별하기 시작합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롯의 눈에 들어온 요단 지역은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아 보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동산은 에덴 동산을 말하는 것이고 또 그 애굽 땅과 같았다는 말은 매우 풍요롭고 비옥한 땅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롯은 이미 애굽 땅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한번 경험을 했죠. 그가 직접 삼촌과 내려가서 그 애굽 땅의 풍요로움을 그는 보았습니다. 아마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 피신차 내려갔을 때 그는 그 애굽 땅의 풍요로움에 매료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땅을 고르는 기준은 최대한 애굽 땅과 같은 그 애굽 땅과 비슷한 땅을 고르는 것이었습니다. 롯은 그 요단 땅이 죄악으로 가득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서 롯은 그 자신의 눈에 보기에 비옥한 그 요단 땅을 선택을 하고 아브라함과 헤어졌습니다. 애굽에서 삼촌과 삼촌의 잘못과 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지만, 아브라함과 동일한 사건을 경험했지만 이 롯은 그 일에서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하고 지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롯이 떠나자 이 모든 광경을 아무 말씀 없이 가만히 지켜보시던 하나님께서 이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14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롯이 떠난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눈을 들어 사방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모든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 살아갈 그의 자손이 티끌과 같이 많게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처음 그를 부르실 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하시는 것입니다. 기근이라는 문제 앞에서 잘못된 선택을 했던 아브라함이 이 목초지의 부족이라는 또 다른 문제 앞에서는 어떤 선택을 할지 하나님께서 가만히 그를 지켜보셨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선택을 하기, 이번만은 이전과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를 바라셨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기대에 같게 아브라함이 전과는 다른 믿음의 선택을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그를 축복하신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 순간 롯이 모든 식솔과 가축을 다 데리고 좋은 땅으로 떠나는 그 순간, 지금까지 이 여정, 가나안 여정을 함께했던 롯이 떠나는 순간이 아브라함에게서는 가장 마음이 아프고 또 서운한 순간이자 가장 큰 결핍과 손해를 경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축복의 말씀을 허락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을 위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세상 복을 복으로 여기지 않고 나를, 그리고 내가 한 그 약속을 복으로 여기고 가까이 여기니 붙드니 참 기특하구나. 내가 너를 반드시 축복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믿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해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조카 롯에게 좋은 땅을 양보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에서 본받아야 될 것은 양보하는 미덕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좋은 땅을 양보한 것은 세상 방법과 세상 욕심을 포기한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더 움켜쥐고자 하는, 더 잘 되고자 하는 그 욕심을, 욕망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우리 스스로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을 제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무한 경쟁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서로 경쟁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밟고 일어서야지 승리와 쟁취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가 더 가지려고 하는 그 세상 속에서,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더 움켜쥐려 하지 않고 내 것을 퍼주며 양보하며 여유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바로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만이 내게 복을 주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타인에게 관용을 베푸는 그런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성도는 우리 자신의 욕심이 가리키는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이 가리키는 것을 우리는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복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가장 큰 복임을 알고 우리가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브라함이 기근에 이어서 또 목초지의 부족이라는 또 다른 인생의 문제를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하나의 문제가 끊이지 아니하고 하나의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문제 그 자체는 우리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없음을, 실패로 우리를 몰고 갈 수 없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앞에 여전히 펼쳐져 있는 그 문제 앞에서, 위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굳건히 의지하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굳건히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 아니면 안 된다라고, 이것을 빼앗기면 안 된다라고, 이건 놓으면 안 된다라고 하나님 당장의 눈앞에 이익에 급급하고 하나님 그것에 연연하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여유 있는 삶, 다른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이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움켜줘야지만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신 우리의 복 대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 사실을 오늘 마음판에 새기고 오늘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과 같이 눈앞에 이익을 쫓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